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 영상에서 제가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는 방법과 모든 혜택을 다 받아가시기 위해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회원가입하실 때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20% 할인과 10% payback 혜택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서 제가 쉽게 설명해드리는 선물 거래 방법을 익혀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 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서 퍼즐을 맞추는 화면이 나오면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 주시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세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입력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 완료가 되었고요. Referral ID 57991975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 우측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면 수수료 10% payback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회원가입 완료되셨으니까 넥스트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자금세탁방지법에 의해 꼭 해주셔야 입출금이 가능하니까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검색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어플에 접속해서 유저 타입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넥스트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비밀번호 입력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시고 KYC 인증을 해볼 텐데 국가 선택이 한국이 되어 있다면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요. 추천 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 선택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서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시티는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시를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야 하는데 저는 세 가지 인증수단 중에 신분증인 ID카드 누르고 신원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해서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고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신 다음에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주시면 되는데 Close 눌러서 KYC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유저 써있는 부분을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시고요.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도착했을 텐데 입력을 해서 다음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을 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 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OTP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고요. 인증코드를 바이낸스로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바이낸스로 자금을 송금해 주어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낸스 홈으로 들어와서 우측 상단에 있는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밑에 나오는 네트워크는 TRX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Address 옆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박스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들어오셨다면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 코인명 심벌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이 나오게 되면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데 선택을 해주시고요. 출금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신청 버튼 눌러서 출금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붙여넣기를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접속을 해주시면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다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좌측 상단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서 USD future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나오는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자그마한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상단에 From Spot에서 to USD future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이용해서 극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의미를 합니다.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자금을 활용해 주실 수도 있게 되고요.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해 하나하나 알려드릴 텐데, 우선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우측 상단에 TradingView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원하는 코인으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요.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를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 여기서 저희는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추세선을 활용하실 수도 있는데, 이때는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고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게 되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기 위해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보시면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 방지를 위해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저희가 투자한 금액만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하단의 limit과 마켓 중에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요. 마켓은 지금 보이는 현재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하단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해 주시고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된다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청산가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우측에 있는 TPSL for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각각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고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좌측에 있는 limit 우측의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 모두 바이낸스에서 동일하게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좌측 상단에 카피 트레이딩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여러 트레이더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프로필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 좌측 상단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을 확인해 주시고 하단으로 내려서 포지션 히스토리로 넘어가 보시면 과거에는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우선 우측 상단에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모카피 눌러주시게 되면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10,000달러로 거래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과 수익 금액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더 큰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 찾아서 카피하시게 된다면 조금 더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설명해 드리고 있었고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 정도의 수익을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하루에 이 정도는 기본으로 내고 있는 트레이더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트레이더들만 팔로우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요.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도 굉장히 많으니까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